하루 아니면 이틀에 두세 권 정도 읽었던 것 같아요. 책 읽다가 이제 제가 디스크가 나갔잖아요.
그러니까요.
예. 그럼 나는 1년에 5권밖에 못 읽는 사람이야 라고 limit를 걸었을 때 어떤 책을 읽어야 되지?
네.
했을 때 저는
아. 아!
사람들이 이제 책을 봐야 된다는 것 정도 다 알고 있잖아요.
네, 그쵸.
근데 책을 안 보는 사람들이 실제로 많고, 그리고 책을 안 보는 것에 대해서 죄책감도 어느 정도 느낀다고 생각해요.
네.
근데 이 사람들한테 책을 읽으라고 하면 아무리 광고하고 홍보해줘도 사는 것까지는 되는데 그거를 어느 정도 읽다가 포기하거나 아니면 나한테 진짜 체화시켜서 적용하는 데까지 그 단계에 이르는 사람도 또 모수가 작아진다고 생각해요.
네. 음.
그러니까 저는 첫 번째 룰이 있다면 내 문제를 해결해주는 책이 좋은 책이다. 그냥 아주 간단한 거예요.
아, 어.
뭐 교보문고나 유명한 서점들에서 베스트셀러 순위 안에 항상 드는 책들은 뭔지 아시죠? 문제집이잖아요.
아, 그러네.
네.
<laughs>
아이들의 어떤 문제 푸는 능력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경험을 늘려주기 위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다 사잖아요.
음. 네. 네네.
그건 좋은 책이에요.
음.
마찬가지로 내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다? 그럼 저는 좋은 책이라 생각해요. 지금 내가 뭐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또는 내 삶에 어떤 문제가 있는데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나는 뭔가가 필요해.
음.
근데 가장 좋은 가성비로 내가 얻을 수 있는 해답지는 책이야.
음.
그럼 저는 그거 하면 된다고 생각해요. 나랑 비슷한 상황에서 아니면 나보다 더 안 좋은 상황에서 문제를 해결하고 경제적 자유를 얻었다던가 건강이 나아졌다던가 정신 문제가 해결됐다던가 이런 사람들 보면 또 반갑잖아요.
음. 네.
공감도 되고 그러면서 해결이 되잖아요.
음.
그럼 그 자체로 문제가 다 해결된다고 생각하고 그러면 그 책에 thank you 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네.
네, 네.
그런 것 같아요. 저도 책 살 때 그 시점에서 제가 필요한 거를 골라 샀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네. 근데 이게 전 사람들 독서하게끔 만드는 게 가장 좋은 게 이걸 어디서 느꼈냐면 제가 이번에 LA를 갔다 왔는데 거기서 이제 만난 그 이제 구독자분들이랑 친해져가지고 이제 밤 늦게까지 이제 맥주 한잔 하면서 얘기를 하게 된 거예요.
음, 음,
근데 이분들이 고민이 다 다른 거예요. 그래서 그 4명에 대한 고민을 제가 책으로 무슨 약간 약 지어주듯이 너는 그럼 이거 읽어보고 <laughs> 너는 이거 읽어보고 이렇게 해줬거든요.
어, 어,
근데 그게 왜 그랬냐면 그렇게 해서 진짜 책을 읽어서 자기가 답을 찾아가지고 뭔가 달라지는 게 있으면 시키지 않아도 다음 책을 자기가 찾아서 읽을 거예요.
아.
저도 그랬던 것 같아요. 고민이 있을 때 책을 읽었는데 거기서 해답을 찾아서 했는데 좋은 결과가 나왔을 때 제가 찾지 않아도 책을 찾게 되더라고요.
되게 좋은 그 바이브였던 게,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자기가 문제가 있다고 인정을 하고 솔직하게 얘기를 했잖아요.
네.
그리고 서로 관계가 서로 우호적인 관계잖아요. 그러니까 마음이 열려 있잖아요.
네네네네. 네.
그러니까 어떤 얘기를 해도 사실 그게 뭔가 꼰대 같은 마인드가 아니라 전하는 사람은 전해서 좋고 듣는 사람은 어 그래 진짜 해보자.
아,
그래서 말씀하신 것처럼 계기가 돼서 그게 두 권, 세 권, 네 권, 이제 그게 또 영향력이 아닌가 싶어요.
네. 우선 문제를 받아들여야 되는 게 먼저 돼야 되는군요.
그렇죠. 네. 대부분 사람들은 문제를 고통스럽게 생각하죠. 문제를 직면하는 것 자체를 싫어해요. 문제는 사실 누구한테나 다 있는 거거든요. 근데 문제를 인정하고 인식하고 문제를 내가 해결하겠다 했을 때 그 과정까지가 사실 되게 씁쓸하다고 생각해요. 심리학자들이 얘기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인간이 하는 행동의 대부분은 고통의 측면에서 봤을 때 문제를 피하기 위해서 하는 행동으로 보면 대부분의 행동을 이해할 수 있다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해가 안 가네. 야, 너 생각을 안 하냐? 막, 쟤 왜 저래? 왜 관종이야?
음.
막 이러잖아요.
네네.
이 사람은 어떤 문제를 피하기 위해서 저런 행동을 했을까 측면에서 보면 이해되는 부분이 분명히 있다는 거죠.
그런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네.
쟤 왜 저런 말을 하지? 알고 봤더니 두려웠던 거야.
음,
자기 방어를 하기 위해서 피해가려고 그런 말을 했던 거야.
음.
이렇게 하면 이해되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본인도 되게 비논리적이고 미친 리액션인데도 말을 뱉어놓고도 집에 가서 이불킥인 걸 알면서도 두려움 때문에 나도 모르게 트리거가 돼서 막 하는 그런 행동들도 있고 많죠, 사실.
네. 음. 네. 음. 음.
그게 한 가지 측면이고, 이제 문제에 대해서만 알면 또 책을 고르는데 갈무리가 쉽게 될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그러면 나한테도 남들의 성공담이나 똑똑한 사람들이 다 밝혀놓은 이론이 적용이 안 되는 종류의 문제가 있을 거 아니에요.
네네. 네.
어떤 사람은 질병이 문제가 터질 수가 있고, 어떤 사람은 돈 문제가 먼저 터질 수가 있고, 아니면 사랑하는 사람이 위기에 처할 수도 있고, 분명히 누구나 이 셋 중에 하나는 다 겪게 돼요.
음. 음.
조던 피터슨 교수도 당신 아니면 당신 주변의 가족이 죽음에 가까워질수록 몸이 아프거나 정신병에 걸리거나 둘 중 하나는 반드시 피할 수 없을 것이다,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네. 음. 음.
근데 우리는 그걸 피하고 싶어 하잖아요.
네.
직면하고 싶지 않아 하잖아요.
네.
그 문제를 그냥 받아들이고 문제는 있을 수밖에 없다. 인생 자체는 산 넘어 산이다. 이걸 그냥 겸허하게 받아들이고 팩트로 인정하고 나한테 일어난 터질 순서대로 그것만 하나하나만 해도 거기에서 읽혀지는 책들은 잘 잊혀지지도 않을 것이고 몰입감도 장난 아닐 것이고 불안 이런 거 할 시간이 없을 것 같아요.
음. 음.
네.
네. 그래서 그렇게 끊임없이 책을 보시는 거예요? 읽을 책이 너무 많아서?
그렇죠. 그렇죠. 만약에 여기 모인 사람이 50명인데 그 중에서 제가 읽은 책이 제일 많다. 그것이 시사하는 바가 무엇이겠냐라고 제가 되물어봐요. 그러면 사람들의 반응은 아, 뭐 이래리 뭐 책을 읽으실 수 있는 능력이 되니까 뭐 이런 식으로 생각하거든요.
음.
전혀 아니에요. 그만큼 내 삶에 문제가 많기 때문에, 똥줄 따기 때문에 나는 읽어야 되는 거예요.
문제가 많아서. <laughs>
이 답을 찾아야 되니까.
아. 어.
보이는 게 많으니까.
그러면 평균적으로 몇 권이나 보세요?
네.
진짜 많이 보신다고.
그쵸. 하루 종일 보는 게 책이고. 네, 네, 네.
하루 종일 보세요?
너무 많이 봐서 책 읽다가 이제 제가 디스크가 나갔잖아요.
네. 그러니까요.
예, 지금 시점에 지난 6개월간 하루 아니면 이틀에 두세 권 정도 읽었던 것 같아요.
음.
예.
<gasps> 무슨 문제가 그렇게 많으십니까?
네. <laughs> 이제 저한테 있어서 책을 읽는 거는 어떤 느낌이냐면, 책을 첫 장을 편다 그러면 저는 그 책을 일단 끝내려고 하는 게 목표가 생겨요.
음. 어, 진짜요?
네, 처음부터 끝까지 다 읽어야 돼요. 왜냐면 그렇지 않으면은 저자가 이 책에서만큼 말하고 싶은 것을 캐치할 수가 없어요. 저는 그래요.
관통하는 메시지를 완벽히 이해하려면 그걸 다 읽어야지 되는 거죠.
그렇죠. 네. 특히 그 사람이 학자다. 그 책은 그 사람이 전부터 오랫동안 연구해온 것의 결과물 중에 하나인 거거든요.
네.
그럼 그 사람을 더 잘 이해하기 위해서는 전에 것들도 들춰봐야겠죠.
네.
어쨌든 근데 그거를 한두 번만 해보면 그 비슷한 분야의 책들을 좀 더 빨리 읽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어려운 책도 많이 읽으시잖아요.
그러니까 웬만하면 어려운 책을 읽으려고 하죠. 물론 뭐 팔굽혀펴기를 하나도 못하는 사람한테 바닥 대고 공중부양하는 자세를 해보라고 하면 어려울 거 아니에요.
음, 음, 음. 네네.
그러니까 기초 체력을 키우고 이렇게 거꾸로 하는 것도 방법인데, 저는 그냥 그 분야의 가장 어려운 책을 그냥 그것만 내가 끝내겠다는 마음으로 읽어라, 이런 얘기를 좀 해주고 싶어요.
음.
성인 평균 한 달에 읽는 평균 권수가 0.45권이더라고요.
아.
그럼 1년에 많아봤자 5권인가요? 좀 넘잖아요.
음.
보수적으로 5권이라고 예를 들었을 때 책 못 읽는다고 한번 가정해보자는 거예요. 병이 걸려서 아니면 뭐 오래 못 앉아 있어서.
네. 음, 음.
그럼 나는 1년에 5권밖에 못 읽는 사람이야 라고 limit를 걸었을 때 어떤 책을 읽어야 되지?
네.
했을 때 저는 그냥 좋은 책 한 권.
아.
근데 좋다는 거는 난이도가 있는 책처럼 여겨지는 책 한 권을 5번 읽으라고 권해주고 싶어요.
음. <gasps> 어, 진짜요?
네, 레퍼런스적인 측면이 있어요. 제가 생각하는 좋은 책은 레퍼런스가 많은 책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 전공 서적이나 이런 것들은 한 페이지가 쓰여지기 위해서 최소한 한 권에서 두 권 정도의 책이 들어가잖아요. 그러면은 그게 500페이지면 몇 권을 읽었겠어요.
그러게요.
예, 책뿐만 아니라 논문도 다 뒤졌겠죠.
예.
그러면 그런 책을 내기 위해서는 웬만한 석학이 아니면 안 되겠죠. 근데 그 사람이 쓴 끝판왕급의 파이널 버전의 책을 한 권만 이해하려고 노력을 한다면, 싫어하지만 않는다면 1년 안에 5권이 아니라 그냥 이 책 5번만 어떻게든 읽는다고 한다면 그 분야는 웬만큼 섭렵할 수 있는 어떤 기초 체력을 갖췄다고 생각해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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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겠네요. 약간 이런 거다. 운동할 때 그 가벼운 무게 여러 번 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근육 키우려면 큰 거를 작게 하라 그러잖아요.
네. 네, 네, 네.
그래서 무슨 뜻인지 알 것 같아요.
되게 비슷해요, 진짜.
저는 사실 약간 반대로 했던 것 같거든요. 전 실제로 아까 그 책도 끝까지 읽는다고 하셨는데 저는 약간 끝까지 못 읽겠는 책이 있으면은 그냥 덮어버려요.
네. 음.
아직 전 책린이라 가지고.
근데 그것도 방법이에요.
네네.
그러니까 책을 끝까지 읽지 않았다고 해서 내가 뭐 죄책감이 또 들잖아요. 누구한테 책 읽었다고 말하기도 뭐하고, 그거는 아니라고 생각해요.
네. 저는 <laughs> 아, 있는지.
다만 근데 저한테 물어보셨으니까 저의 접근 방식이 그렇다는 거죠.
네. 약간 그런 생각을 한 것 같아요. 나의 문제를 인식하고 그 문제에 대한 해결책을 책으로 찾고 그 다음에 거기서 찾았으면 그거와 같은 결의 어려운 책을 읽어보자.
음.
근데 저는 어려운 책을 안 읽었던 것 같아요. 그것도 약간 피하려는 거죠. <laughs> 네.
아니요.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러니까 어려운 책을 읽는다는 게 사람마다 다르잖아요.
네.
그러니까 저는 컨텐츠를 create하는 입장이니까 여러 각도에서 봐야 되고 또 꼭지도 짜야 되고 사람들한테 후킹할 만한 어떤 카피라이터 생각해야 되고 뭐 여러 측면이 있잖아요.
네. 음. 네. 네. 네네. 그쵸, 그쵸.
그런 걸 다 떼어놓고 일반인의 입장에서 그냥 자기 삶을 발전시키는 측면에서만 국한시켜서 봤을 때 어려운 책을 그럼 왜 읽어야 되냐라고 하면 저는 그냥 그거 같아요.
음. 음.
그렇지 않으면 어쨌든 우리는 하루에 약 5만 가지 생각에 사로잡히게 되니까. 평균 통계가 아침에 출근할 때 그 출근한 사람의 90%가 자기 속에 떠오르는 5만 가지 중에 하나를 붙잡아서 계속 생각하고 있대요. 그러니까 나는 별로 생각 안 해, 뭐 이렇게 하는 것 같지만 생각 안 하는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어? <gasps> 그런 얘기 들어본 것 같아요. 생각이 90% 쓸데없는 걱정이다. 뭐 이런 얘기도 있잖아요.
그렇죠. 네, 네, 네. 자기 앞에 당면한 문제가 있고 지금 이거 해결하지 않으면 언젠가는 부딪히고 크게 아파할 날이 올 거야.
음.
그러니까 뭐 미리 준비할 수 있으면 좋고 또 문제가 지금 있는데 문제 없어라고 타조처럼 코 박고 이런 거 하지 말라.
음.
그냥 그 문제에만 집중하면 사실은 삶이 되게 어떻게 보면 재밌어요. 나 오늘 뭐 하지? 이런 걱정이 아니라 아, 문제는 또 오는데 야, 이제 또 이번에 준비해보자.
저 지금 완전 독서 동기부여 완전 잘 됐어요.
네.
요즘 살짝 게을러졌거든요. 왜냐면 예전에는 그래도 읽어야 되는 책과 읽고 싶은 책을 해서 좀 읽었거든요.
아, 그래요? 네.
근데 요즘에 읽어야 되는 책만 읽어요.
아, 음, 음.
아니, 저는 컨텐츠를 만들어야 되니까 그거 관련된 것만 읽게 되는 거예요.
그게 맞죠. 네.
아니, 근데 맞는데 저의 문제를 해결해주는 책도 찾아야 될 거 아니에요.
아,
그게 좀 소홀히 했었는데, 다시 이제
근데 진짜 독서는 좀 그런 측면이 있어요. 떠도는 말 중에 그런 거 있잖아요. 뭐 다른 건 다 위임할 수 있고 레버리지 할 수 있는데 네가 해야 되는 팔굽혀펴기를 대신해 줄 사람은 없어.
아,
근데 여기서 팔굽혀펴기가 독서가 아닐까요? 네.
네, 그쵸, 그쵸, 그쵸.
네.
맞아. 그런 얘기 하잖아요.
음.
저런 몸은 어디서 사요? <laughs> 어디 사고 싶네. 살 수 있으면.
음.
근데 못 사잖아요. 제가 해야지.
맞아요. 맞아요.
독서 똑같은 것 같아요.
음.
감사합니다. 오늘 여기까지.